자, 오늘 할 게임 탈룰라 게임입니다. 어떤 게임이냐면요, 제가 어떠한 상황을 제시할 거예요. 상황에는 지문이 A, B, C로 가려져 있습니다. 싸이코드 멤버들은 하나의 가려진 낱말만 볼 수 있고요. 서로 뭘 본지 모르는 상태에서 누가 잘못한 사람인지 맞추면 되는 아주 간단한 게임입니다. 못 맞추신 분은 다음 주에 알아서 자발적으로 공포 게임 하나씩 하시면 됩니다. 대신 저는 이제 게임에 참가를 안 하잖아요.
뭐지 징글밴드 벌칙?
하루토가 만약에 틀렸을 경우는 제가 공포 게임을 하루랑 합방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하루토가 아
하루토 제로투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그 말 지켜.
너 지켜라.
음.
나 들었다.
나 오늘 컨텐츠 그냥 바로 진행해볼게요. 하루가 지문을 읽어주는 오늘 지문 담당입니다. 진짜 감정을 담아서 우리 막내가 읽어줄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럼 감정 담아서 진짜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어, 왜? 야, 왜?
어.
하루야, 너 저거 네가 예전에 실제로 했던 거잖아.
야, 저런 말까지는 안 했어, 씨발. 저런 말까지는 안 했어, 나는. 진짜
다시 처음부터.
네네.
지문이니까 어차피 이거 루이가 만든 겁니다. 게이 이 개 야, 제대로 안 해?
야, 뭐라고?
아, 지문이에요! 지문, 야,
잠깐만, 뭐라고?
야, 근데 야.
지문이라고요. 아!
아니 하루 하루.
뭐라고? 뭐, 뭐라고?
아니 하루 방금 감정을 담아서 읽었는데 방금?
예, 아니요.
아니 하루야, 사적인 감정을 담으란 얘기는 아니었어.
공적인 감정이었습니다. 아, 그게 아니고 공적인.
아니야.
씨.
감정을 담았네? 그죠? 그죠?
<laughs>
그죠?
자, 이제 게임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C를 봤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확실하게 D가 잘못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떤 사유였던, 사유였던 간에 욕을 박는 건 일방적으로 정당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지금 보면은 제이가 얘기하는 거 보니까 같이 뭔가 맞받아칠 수 없는 그런 직위에 있는 거겠죠, 서로.
저 일단 깔게요. 저 A 봤습니다. 영화 감독.
오.
아니 저는 지금 같은 A를 봤는데 약간 답이 달라서.
진심이야?
네, 진심이에요. 깔 수도 있어요. 다음은 연극 중 D군의 땡땡고 제이양의 땡땡다. 난 내가 A를 봤는데 다른 답이 나왔으니까 못 믿을 만하지?
이번에는 진짜 A가
좋아요. 그만 힌트 시간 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질문을 한 가지씩 받을 거고 단 한 명에게만 진짜 진실된 대답을 해드릴 겁니다.
저는 B를 봤나요?
B를 받습니다.
D군과 J양은 상하 관계가 확실한 관계인가요?
상하관계가 존재합니다.
지금 하루는 거짓말을 하고 있나요?
하루는 거짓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힌트 찬스 다 드렸고요. D하고 J 중 누가 잘못한 건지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다들 아무도 B를 안 봤다고 말하는 상황이잖아요. 그 말은 사실이거든요. 그러면은 질문 A하고 C를 공개해 드릴 테니 마음이 바뀌면은 또 선택하셔도 좋습니다. 다음은 연극 리허설 중 D군의 뿌리고 J양의 긴장으로 인한 실수다.
제 생각에는 D가 잘못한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한 거는 D군이 넘어졌고 라고 했을 때 D군이 넘어진 피해자이기 때문에 마지막에 확정이 나서 그렇게 결정했습니다.
전 제이 형이랑 비슷해요. 그러니까 이제 D가 실수를 한 건데 제이에게 이제 뒤집어 씌웠다.
에?
D가 실수를 한 건데 제이한테 뒤집어 씌워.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어, 아닌데?
방금 말한 건 D가 개새끼였는데 방금? 그냥 제이가 나쁜 놈 같아서 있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제이니까 제이가 잘못한 것 같은 거지.
자, 자, 일단 지금 제가 있는 좌석이 제이가 잘못했다고 하는 거잖아요.
형, 형 마이크를 가까이 오면 무서워요, 형.
말까?
제이 형이 잘못, 제이 양이 잘못했다는 거잖아요.
아!
아, 어찌됐든 간에 일단 연극 리허설이라도 사회는 사회입니다. 실수한 것도 실수한 거 잘못한 거예요.
긴장을 위한 실수도 뭐든 욕을 처먹어야 된다.
욕을 먹어야 빨리 성장합니다.
어, 개 쓰레기네요.
그리고 하루야, 그러면 지금까지 네가 해온 실수도
네.
나도 용서 안 해도 되겠네?
존, 존경하는 사회자님, 끝나고 실드 쳐주나요? 저 너무 무서워요.
아니요?
치, 실드로 치는군요.
당연하죠. 방패로 그냥 쳐드립니다.
칠 것 같은데?
제이 형 실드 좀 쳐주세요, 제발요.
내가 나를 왜 쳐, 미친놈아.
실수로 치겠지 임마.
<laughs> 왜 칼 들고 있는 사람한테 방패도 같이 들어달라고 하고 있어?
저 맞을 소리를 하고 있어.
그러면은 질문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연극 리허설 중 D군의 혼이 담긴 연기이고 제이양의 긴장으로 인한 실수다.
제 이런 이러면 제이 양이지
이러면 제이가 잘못한 거죠.
그쵸.
거니까.
엔지를 냈기 때문에 그저 그냥 실수일 뿐입니다. 음.
그냥 실수네.
좀 틀리긴 했지만은 뭐 의도가 그래도 비슷했네요, 저는.
너는 그냥 나쁜 새끼고 게임에서 패배한 거는 연이지만
어. 나지.
지만
어, 연이의 해석은 난 마음에 들었고 제이 형의 해석도 괜찮았지만 하루는 개쓰레기였다.
<laughs>
너 그냥 공포게임 하고 싶은 거죠, 솔직히 말해서. 어차피 네가 하세요. 사회자님, 이거는 잘못됐습니다.
네.
그래도 패배한 건 패배한 거죠.
뭐 연이만 벌칙을 할 거야. 그 와중에서 이제 자기의 안위만 생각하고 있는.
<laughs>
아, 연아 괜찮아? 아, 공포게임 걱정된다.
아이.
아, 연애 공포 게임 해야 되는데 아 걱정되네. 그 막내라도 하나 붙여줄까?
네, 어. 어.
음, 우리 하루토 괜찮아?
하루야.
어, 하루토 괜찮아? 음.
어, 괜찮대.
<laughs> 자기만 돌보는.
지금 백룸이나 그 시리즈물로 하냐 고민 중인데.
제가 벌칙에 걸린 기분이에요, 마치.
어, 아니, 넌 어차피 확정했어, 괜찮아.
<laughs> 여태까지 탈룰라 게임이었고요. 팀 싸이코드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러분들 유바.
유바.
바이.
바이.